안녕하세요. 지난 영상에서 피터 래빗 이야기 함께 해석해왔는데요. 엄마 말씀 안 듣고 기어이 맥그리거 씨의 정원에 들어갈 때는 얄밉기도 했는데 하루 종일 혼쭐이 나고 집에 와서 쭉 뻗은 모습은 좀 짠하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단어를 외우려면 일곱 번 잊어버려야 한다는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제가 처음 그 말을 들었던 건 고등학교 때 이비에스 방송에서 영어 선생님께 들었어요. 그때 참 안심이 되더라고요. 제가 영어 단어를 진짜 못 외우거든요. 고일 때 영어 선생님이 항상 새 단원에 들어갈 때마다 빽빽이 숙제랑 쪽지 시험을 보셨는데 정말 괴로웠죠. 숙제를 해봐야 하나도 안 외워지니까요. 그런데 갑자기 잊어버려야 외운다고 하니까 너무 아름답게 들리는 거예요. 그 선생님 말씀이. 아마도 이제 보면 그 선생님께서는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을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은 들어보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간단히 얘기하면 이런 거예요. 십구 세기 후반 독일의 심리학자 헤르만 에빙하우스가 기억한 내용이 얼마나 유지되는가 실험을 했어요. 그리고 그 기억을 유지하기 위한 반복학습이 기억을 유지하는 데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도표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기억과 시간의 상관관계를 그래프로 표현한 것을 에빙하우스의 망각곡선이라고 부릅니다. 기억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여러 차례 반복학습이 필요하고 또 반복학습 사이에는 시간 간격이 있어야 한다고, 즉 너무 자주 복습하는 것보다는 시간 간격을 어느 정도 두면 더 좋다고 합니다. 그래프를 보면 육 일이 지나니까 기억이 거의 사라진다네요. 일주일이 지나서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지난 시간 배운 거 기억나냐고 하시면 정말이지 처음 듣는 것만 같았던 이유를 이제 알겠네요. 결국 그 이비에스 선생님께서는 복습을 많이 하라는 말씀이셨던 건데 전 잊어버리라는 말씀만 마음에 새겼나 봐요. 어쨌든 전 그 말씀에 큰 힘을 얻었답니다. 그럼 된 거죠. 그래서 오늘은 본문에 나왔던 단어들을 복습해 보려고 합니다. 샌드뱅크, 모래 언덕이죠. 리버뱅크라는 단어가 있어요. 강둑, 강가의 경사면을 말해요. 뱅크에 이렇게 경사진 언덕이란 뜻이 있는데 우리가 잘 아는 뱅크는 다른 거죠. 은행이죠. 은행이란 뜻의 뱅크는 이탈리아어의 banco 또는 프랑스어 banque에서 왔다고 해요. 테이블, 벤치 그런 뜻인데요. 돈을 거래하는 벤치나 테이블을 의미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언덕이란 뜻의 bank는 게르만어 쪽에서 온 걸로 본다고 합니다. 현재는 발음과 스펠링이 같아졌지만 조상은 아주 다른 단어였네요. Underneath. 맨 왼쪽 그림에 보면 큰 개랑 고양이 두 마리가 나무 판자 밑에 숨어 있어요. The Underneath란 책인데 뉴베리상을 비롯해서 많은 상을 받은 책이에요. 그 옆에 사진은 다리 밑, 그 옆에 사진은 아저씨가 자동차 밑에 들어가서 뭔가 고치고 있는 것 같죠? 이렇게 뭔가 밑에 잘 안 보이게 덮여 있거나 밑에 들어가 있는 상태를 underneath라고 말하죠.
Fir tree, 전나무예요. 잎이 뾰족뾰족한 상록수, 침엽수로 크리스마스 트리로 많이 쓰인다고 합니다. 오른쪽에는 어떤 전나무 카탈로그인데요. 가운데에 보면 Korean fir라고 써 있어요. 우리나라 전나무가 이렇게 생겼나 모르겠네요. Mischief, 장난, 뭐 나쁜 짓 그런 거죠. 그림에서처럼 낙서를 한다든지 그런 거죠. Loaf, 빵덩어리. 미시스 래빗이 brown bread 한 덩어리를 샀었죠. A loaf of brown bread. You can go into the field or down the lane. 엄마가 아기 토끼들에게 말했죠. Lane, 길, field, 들판. Wood, 보통 나무로 알고 있지만 여기선 숲이란 뜻이었죠. Wood가 숲으로 쓰인 예로 You cannot see the wood for the tree 란 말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말인데요. 나무를 보느라 숲을 보지 못한다 라는 말이죠. 여기서 wood, tree가 다 나오는데 어, 둘 다 나무 아니야? 그러시면 안 되죠. Naughty, 엄마 말을 안 듣는. 피터가 엄마 말 안 듣고 맥그리거씨 정원으로 들어갔었죠. 피터가 맥그리거씨 정원에 들어가서 lettuces, 상추, French bean, 껍질콩, 깍지콩, 그리고 radish, 빨간 무도 먹었죠. 그리고 나서 parsley를 찾아서 돌아다녔죠. 왼쪽에 보이는 녹색 콩이 pea, 강낭콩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bean, 콩입니다. Bean, 콩은 다양한 콩류를 말합니다. On one's hands and knees, 손과 무릎이 땅에 닿은 모양, 엉금엉금 기어서 라는 뜻입니다. Mister McGregor was on his hands and knees planting out young cabbages. 맥그리거 씨가 밭에서 일을 하고 있었죠. Cabbage를 심고 있었어요. 그래서 엎어져 있었었죠. Rake, 갈퀴를 말해요. 밭을 가는데 쓰거나 낙엽 긁어 모으는 갈퀴도 있네요. Sieve, 채, 알갱이를 고르거나 가루를 내리는 도구죠. 채로 치다 라는 동사로도 쓰입니다. 피터의 재킷에 bread button, 황동 단추가 달려 있었어요. 황동은 말 그대로 노란 빛깔의 동이란 뜻이죠. 동메달을 우리가 bronze medal이라고 하잖아요. 화학 시간에 배운 동은 copper라고 하고요. 그래서 좀 궁금해서 어떤 차이가 있나 찾아봤어요. Copper는 동, brass는 황동, bronze, 청동이라고 하고요. Copper는 순수한 동으로 약간 붉은 빛이죠. Brass, 황동은 동과 아연, zinc의 합금으로 동보다 밝고 노란 빛을 띱니다. 그리고 bronze, 청동은 동과 tin, 주석의 합금으로 더 단단하고 부식에도 강하다고 합니다. 훌쩍훌쩍 우는 걸 sob이라고 하죠. 흐느껴 울다라는 동사로도 쓰이고요. 훌쩍거리는 소리라는 명사로도 쓰입니다. Gooseberry는 녹색의 신맛이 나는 열매라고 합니다. Overhear, 엿듣다, 우연히 듣다. 직접 말해주는 게 아닌데 어쩌다 듣게 되는 걸 말하죠. Tool shed, 공구 창고죠. 뒤뜰에 있는 공구들 보관하는 장소입니다. 피터가 쫓기다가 숨어 들어갔었죠. Room, Room은 방이란 뜻도 있지만 여기선 빈 공간, 빈 틈을 말했죠. 피터가 문을 발견했는데 문이 닫혀 있었고 자기 몸이 빠져나갈 만한 여유 공간이 없었어요. Doorstep, 외부로 통하는 문 앞에 있는 계단이죠. 한두 단 정도 있는 경우가 많죠. Wheelbarrow. 피터가 기 올라가서 맥그리거 씨 너머로 문을 발견했었죠. 이렇게 바퀴가 하나 달린 손수레, 외바퀴 손수레를 wheelbarrow라고 합니다. Scarecrow, 허수아비죠. Blackbird는 유럽산 검은새 또는 미국산 찌르레기를 말한다네요. 유럽산 검은새의 수컷은 그림처럼 몸은 까맣고 부리가 노랗다고 합니다. 예쁘네요. Hoe, 괭이. 이렇게 짧은 날이 붙은 농기구를 말합니다. 또는 괭이질하다 라는 동사로도 쓰입니다. Fortnight, 이 주 동안을 말하죠. fourteen days and nights에서 유래된 말이에요. 스펠링은 다르지만 Fortnite라는 온라인 게임도 있네요. 요새라는 뜻의 fort와는 상관이 없었어요. 그림에 보이는 곳은 아그라 요새라고 하는데요. 인도 타지마할의 서쪽에 위치한다고 합니다. 유네스코 유산으로 지정된 곳이라네요. Dose, 약의 일 회분 복용량을 말합니다. 약물 남용을 overdose라고 하죠. 자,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처음에 야심차게 모든 단어를 살펴보려다가 양이 너무 많아서 명사 위주로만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영상 뒤에 전체 단어를 정리해놨으니까요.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단어라는 게 항상 아, 저번에 외웠는데 외운 것까진 기억이 나는데 뜻은 기억이 안 나네. 그럴 때가 많잖아요. 그럴 때 좌절하고 화내고 그러지 마시고 아, 나 이제 여섯 번만 더 잊어버리면 돼. 앞으로 다섯 번만 더 잊어버리면 돼 하는 희망찬 마음으로 계속 잊어버려 주세요. 사랑하기에 떠나보내듯이 외우기 위해 잊어주세요. 복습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녹음 파일 만들면서 shadowing이랑 낭독도 꾸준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른 피터 래빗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